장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어떤 음식을 줄여야 할지도 꼭 알아야 해. 특히 용종이 걱정된다면 아래 음식들은 조금 신경 써서 조절해보자. 먼저 베이컨. 가공육 중에서도 위험도가 높은 편인데 질산염 같은 성분이 장 점막을 자극해서 대장 용종 위험을 높일 수 있어. 숯불에 구운 고기도 주의해야 해. 직화로 태우면 벤조피렌 같은 발암물질이 생기는데 이게 위장관에 쌓이면 용종에서 암으로 진행되는 속도가 빨라질 수 있어. 그리고 감자튀김. 높은 온도에서 튀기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성분이 생기는데 이게 발암과 관련이 있다고 알려졌어. 많이 먹을수록 위험도는 더 올라가고 케이크 같은 정제 탄수화물 덩어리도 문제야. 설탕, 밀가루, 지방 조합이 장에 염증을 만들고 그 환경이 용종이 자라기 좋은 조건을 만들어버려. 마지막으로는 술. 알코올 자체가 대장 용종에 나쁜 영향을 주고 습관처럼 마시면 암으로 진행될 가능성도 올라가니까 조심해야 해. 화면 두 번 톡톡, 그게 건강 습관 바꾸는 시작이야. 하루 일 분 건강 습관, 우리 같이 만들어보자. 맛있다고 매일 먹는 음식 중에도 이렇게 몸에 부담 주는 게 있을 수 있어. 가끔은 멈춰서 내가 뭘 먹고 있는지 돌아보는 것도 건강을 지키는 좋은 방법이야. 오늘은 몸이 좋아할 한 끼 같이 고민해보자.